G80을 고민하셨던 분들 혹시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나요? 고급 세단을 타고 싶은데 초기 비용이 부담스럽다거나 내 차처럼 타면서도 유지비 부담을 줄이고 싶다 같은 고민 말이죠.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모션은 바로 그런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기회인데요. 24년형 할인까지 적용되어 부담을 덜 수 있는 이번 프로모션, 자세한 내용과 견적까지 확인해 보겠습니다. 먼저 오늘 소개해드릴 프로모션은 장기렌트 전용 프로모션입니다. 물론 이번 프로모션 외에도 할부와 리스 진행 가능하시고 국산차부터 수입차 그리고 프리미엄 럭셔리 브랜드까지 금융별 전 차종 프로모션을 진행하고 있으니 공식 카카오톡으로 문의 주시면 빠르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. 이번 프로모션 차량은 제네시스 G80 24년형 단일 사양입니다. 고급스러운 디자인과 편안한 주행 성능을 갖춘 G80은 비즈니스부터 패밀리카까지 누구에게나 잘 어울리는 모델이죠. 특히 제네시스만의 독창적인 디자인과 뛰어난 승차감이 운전하는 즐거움을 더욱 높여줍니다. 정숙성과 부드러운 핸들링이 인상적이어서 장거리 운전도 편안하게 즐길 수 있어요. 이번 프로모션에서는 600만원 할인된 금액이 적용되었고 가격과 조건이 좋아서 고민하던 분들에게 좋은 소식일 거예요. 또한 장기렌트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세금, 보험, 유지 관리 비용이 포함되어 있다는 점인데요. 초기 비용 부담 없이 관리 걱정 없이 G80을 타고 싶은 분들께 딱 맞는 옵션입니다. 추가 물량이나 실시간 차량 현황 등 자세한 내용은 공식 카카오톡에서 가장 빠르게 정확히 확인하실 수 있으니 꼭 카카오톡으로 문의 부탁드릴게요. 마지막으로 프로모션 견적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. 2024 제네시스 The All New G80 2.5 터보 스포츠 패키지 차량가 7,130만원을 기준으로 산출한 견적입니다. 가장 짧은 36개월 기준 월 납입료 103만 2천원, 가장 선호도 높은 60개월 기준 월 납입료 91만 4천원입니다. 초기 비용 없는 무보증, 무선납 조건을 기준으로 산출했기 때문에 초기 비용 납입 시 더 낮은 월 납입료로 진행 가능하시고요. 계약 만기 후 차량 반납과 인수도 자유롭게 선택 가능합니다. 장기 렌트는 세금과 보험료를 별도 납부해야 하는 할부리스와 달리 모든 추가 비용이 월 납입료에 포함되어 청구되기 때문에 초기 비용 부담 없이 차량 계약을 할 수 있습니다. 연간 납부해야 하는 세금과 보험료 걱정도 없고 사고가 나면 접수와 처리를 금융사가 맡아서 해주는 건 물론 개인 보험료 인상 없이 보험 혜택을 이용하실 수 있죠. 차량 관리부터 인수와 반납 절차까지 간단하고 깔끔한 장기 렌트, 좋은 자동차 구매 타이밍 기다리셨다면 이번 프로모션 기회 꼭 잡아보시길 바라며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